안녕하세요. 꿈꾸는 섬 공작소 이철성 실장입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성수에 왔습니다. 성수동에 사람이 너무 많네요. 아, 적은 건가? 이 정도면? 오늘 제가 성수에 온 건 이 녀석 때문입니다. 리코 지알 시리즈가 이십 주년이 됐다고 해서 기념 행사를 하는데 신청을 했는데 운 좋게 당첨이 돼서 행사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사진을 좀 찍으면서 갈까 했는데 시간이 아무래도 그건 안 될 것 같아서 최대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의 뛰다시피 걸어서 도착했습니다. 방금 오고 있냐고 세계 담당자분 전화도 받았고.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철성입니다.
저희 이거 지알 로고 배지 하나 챙겨주시고 뒤에 카메라 모양 네 개가 있거든요.
아, 네.
이 중에서 하나만 선택하시고 저기 스티커는 자유롭게 챙겨가시면 돼요.
네네. 아, 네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GR 디지털 이십 주년 기념 행사장이고요. 저는 아까 겨우 행사 시간에 맞춰서 들어와서
안녕하세요. 저는 어, 세기피앤씨에서 리코 브랜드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유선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오늘 행사는 어, 리코 지알 디지털 시리즈의 이십 주년을 기념하고 다 같이 축하하는 자리로 어, 마련을 했고요. 어, 지금 보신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이 어, 모두 지알 시리즈를 오랫동안 사용해 주시고, 어, 사랑해 주시고, 어, 항상 함께, 어, 일상 속에서 지알을 사용해 주시는 분들을 어, 저희가 초대를 한 거여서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 귀한 시자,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여기 챙겨가시면 돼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은 이제 오늘 참석하신 분들 사진들 다 액자로 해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저 앞에 제 사진도 있긴 있네요. 이쪽에는 GR 디지털 이십 년간의 카메라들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실제로 체험할 수 있는 공간.
아홉, 네, 추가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지알
바로 빨리빨리 뽑겠습니다. 바로 뽑겠습니다.
네.
자, 빨리빨리 뽑겠습니다. 단다리 숫자입니다. 단다리. 사 번. 아, 축하드립니다. 사 번. 네. 세 시 이십 분부터 결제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모여주시면 단체 사진 한번 찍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 축구 선수 이렇게 좀 <laughs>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십 주년 문구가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왼쪽 편으로 조금 옮겨주시면 좋겠다고 하십니다. 자, 네네. 얼굴 다 보이게 상황.
여기 조금만 안쪽으로.
찍으신 분들 있으시면 빨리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철성님, 송재만님, 김재원님, 이승훈님,
이철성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임유경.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커피를 아직 못 마셔서 일단 커피 한 잔 마시고 또 부지런히 집으로 가야겠습니다.